네. 네. 어제 했던 거 복습부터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마스크 잘 쓰시고요. 자, Day 4입니다. 어제 이제 퍼센트 let 문장으로 우리 뭐 했어요? 매크로 변수 만드는 거 했었습니다. 그죠? 오늘 이제 화면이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여기 각자 화면 잘 보시면 돼요. 저 안 봐도 됩니다. 그래서 퍼센트 let으로 이렇게 해서, 그죠? 매크로 변수를 만드는 거였어요. 매크로 변수를 만들었는데 퍼센트 let 다음에 나오는 단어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뭐라고 불러요? 매크로 변수라고 하죠. 그죠? 그 다음에 등호 이후는 뭐라고 불러요? 매크로 변수의 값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매크로 변수는 뭐예요? A. 그죠? 그 다음에 매크로 변수의 값은요? 이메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변수 할당문하고 똑같습니다. 차이점이 뭐예요? 그냥 퍼센트 let이 있다는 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를 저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A라는 매크로 변수에 텍스트 이메일 값을 저장을 한다. 이렇게 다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요거를 다시 풀어서 쓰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ampersand를 붙여야 돼요. ampersand A. 그죠? 그래서 다른 데서는 그냥 쓰시면 돼요. 뭐 여기 요 quotation이나 double quotation 여기에서만 쓰는 건 아니에요. 그죠? 다른 데서는 그냥 쓰면 되는데 우리가 타이틀 문장에서 쓰실 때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double quotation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야 된다. double quotation으로 안 돼 있으면 매크로가 안 풀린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398페이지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teacher ampersand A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거는 그냥 뭐예요? double quotation으로 돼 있으면 매크로가 풀려요. 근데 simple이면 매크로가 안 풀리죠. 그죠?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매크로 변수가 중간에 끊겨서 읽혀야 되는 상황이에요. 중간에 끊겨서 읽혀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죠? 점을 찍어서 끊어 읽기를 실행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만약에 399페이지 있는 것처럼 돼 있으면 ampersand m인지 ampersand mo인지 ampersand mod인지 몰라요. 모르니까 점을 찍어야 됩니다. 점을 찍어서 여기까지 매크로 변수 이름이다. 여기까지 매크로를 호출시키겠다라는 거를 반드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점을 어떻게 하면서? 흡수하면서, 점까지 흡수하면서 매크로 변수가 풀린다라는 거를 아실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매크로 변수가 그 <laughs> 라이브러리 이름이면 어떻게 할 거냐? 매크로 변수가 라이브러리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조교님 죄송한데 책상 조금만 더 배치해달라고 하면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라이브러리 이름을 만약에 매크로 변수가 됐으면 점을 한 번 찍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two level 시스템을 쓰기 위해서 점을 찍는데 그 점을 어떻게 한다? 흡수해 버린다. 그래서 점을 몇 번 찍어야 돼요? 두 번 찍어서 해결을 해야 된다. 그래서 ampersand lib 점점 admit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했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매크로 변수의 값을 찾고 싶어요. where 문장 이런 데서 찾고 싶어요. 그럴 경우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매크로 변수의 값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풀릴 수 있게 ampersand target 이렇게 해놨는데 어떻게 하셔야 돼요? double quotation으로 마감 처리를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안에서 다시 풀릴 수 있어요. 그죠? 문자 변수이기 때문에 그냥 ampersand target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세요? 문자 변수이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ampersand target 이렇게 쓰시면 잡은 텍스트 프로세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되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double quotation이 필요합니다. 그런 식으로 작성을 하셔야 되고 숫자 변수 같은 경우에는 숫자 값이기 때문에 따로 ampersand의 어떤 작업을 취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했었고 쭉 넘어가서 문제 어제 다 풀었었죠. 자, 그래서 오늘 또 진도 계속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14페이지 한번 가보실게요. 414. 우리가 날짜 함수 할 때 뭘 배웠었죠? 오늘의 날짜를 출력해주는 함수 뭐 있었죠? today랑 date 있었어요. 그죠? 근데 today랑 date는 인자가 필요가 없어요. 괄호 안에 들어가는 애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괄호가 꼭 필요하냐라는 거죠. 그러나 함수라는 것은 괄호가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함수가 있어야지 걔가 변수인지 함수인지 구분이 가는 거예요. 괄호가 있어야지만. 되셨죠? 그래서 함수와 변수를 구별해 주는 것은 괄호예요. 그러면 값하고 변수를 구별해 주는 건 뭐예요? 값하고 변수를 구별해 주는 거. Quotation이에요. Quotation. 숫자 변수는 따로 필요가 없어요. 왜? 숫자 변수는 숫자 값하고 숫자 변수는 구별할 필요가 없죠. 왜? 변수의 명은 숫자로 시작하는 일이 없거든요. 그죠? 근데 문자 변수는 그냥 문자 변수는 문자 값을 쓰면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quotation 처리를 하는 거예요. 걔가 문자 값인지 문자 변수인지 확인을 해주기 위해서. 그럼 지금 얘기하는 거는 얘가 함수인지 변수인지를 구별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함수는 반드시 괄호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되셨죠? 그래서 괄호 안에 넣는 거를 우리가 인수 또는 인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함수 안에 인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반드시 콤마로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콤마로 구분. 왜 input 문장 같은 데서는 콤마로 따로 구분을 안 했죠. 그러나 함수 안에서는 반드시 콤마로 구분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증가하는 경우에는 우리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of x1-x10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x1부터 x10까지의 변수를 내가 사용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어제 array 배웠었잖아요. 그죠? Array라는 게 뭐였었죠? Array.
변수의 묶음이었어요. 변수의 묶음. 그래서 변수들을 이렇게 고무줄로 살짝 묶어놓은 게 array인데 그 array를 함수 안에서 쓰고 싶을 수가 있죠. 그죠? 묶었으니까. 이왕 묶었는데 함수 안에서도 쓰고 싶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of 그 array의 이름 asterisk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자, 45페이지. 요거는 이제 요즘 잘 기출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알고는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proprint 먼저 보시죠. proprint 레이블 걸려 있고 레이블 처리 또 다 해놨어요. 여기 보시면 게 단위 마리, 닭 단위 킬로그램, 밀 단위 oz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레이블 처리된대요. 그죠? 여기가 자, 이렇게 했는데 얘네들은 킬로그램, oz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두 번째 줄로 내려가 있죠. 맞아요? 두 번째 줄로 내려가 있는데 첫 번째 건 어떻습니까? 안 내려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안 내려가 있으면 별로 이렇게 약간 안 예뻐 보입니다. 근데 이뻐 보이는 게 굉장히 usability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usability하게 이렇게 좀 맞출 거냐, 그죠? 단위 요런 구간들을 이렇게 좀 이쁘게 맞췄으면 좋겠어요. 이거보다 이게 예뻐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좀 할 수 없겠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 처리를 하는 방법이 뭐냐면 split이라는 옵션이에요. Split. Split. 레이블에 적용되는 옵션입니다. 적어주세요. 레이블에 적용되는 옵션. Split이라는 게 있어요. Split. 그래서 split 한 다음에 split은 하고 여기 single quotation이나 double quotation 네모 안에 여러분이 원하는 특수 문자를 하나 지정을 하세요. 원하는 특수 문자. 여기에서는 asterisk 처리가 되어 있죠. 보통 asterisk를 쓰는데 여기서 asterisk는 그럼 이게 뭐냐면 레이블에서 asterisk를 만나면 걔는 다음 줄로 무조건 내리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게, asterisk 단위 마리 이렇게 돼 있죠? 그럼 게 다음 줄로 내려가서 단위 마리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되는구나. 닭가슴살 다음 줄로 내려가서 단위 킬로그램, 그죠? 밀 파우더 다음 줄로 내려가서 단위 oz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괜찮으신가요? 자, 그 다음에 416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do loop는 잠깐 여러분 쳐볼게요.